희한하다. 올라가냐? <laughs> 집에 가냐? 오, 좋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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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뭐, 왜 약해. <laughs>
니 턴, 니 턴. 아, 또 강아지 또 키우시니. 같은 종은 아니잖아.
팔 대 대.
아니, 뭐, 안 뛰고 뭐하냐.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당하면 안 되는데. 계속 당하면.
아니, 아니, 이래서 뒤- 들어가 있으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들어가 있냐. 쟤들 잘 넘기는데.
와! 와!
아.
와!
야.
<laughs> 미쳤네, 이거.
하드 캐리한데. 이 대일. 전화 온 것 같아.
됐어. 아, 돌아야 되지. 잡아라, 잡아라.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지연아. 때려. 그렇지. 와!
사마나.
됐다. 됐다. 오케이.
와! Nice down 드라이.
자신감 붙었네.
기세를, 기세가 탔어, 지금.
완포?
어. 자, 이거 중요하다.
어, 어.
그래, 그래.
야, 따고 넘어가는 것도 알잖아.
어.
아, 씨. 많이 봤다니까.
집중하고 있네, 지금.
좋다.
좋다, 좋다. Nice down line.
와!
아까 얘기했잖아, 내가. 다운 때려. 체인지, 체인지. 오일. 타이, 타이.
언니 언니.
야, 일로 와. 물 마셔.
쉬었다가.
우리 써볼걸요?
물, 물.
아, 하나 남았어.
어. 물 마셔, 물 마셔.
아, 야, 막판에 좋아지는데.
막판에 좋아져?
응.
내가 세 게임은 해야 된댔잖아. 내가 세 게임은 항상 해야 된대.
좋아, 좋아. 아니, 그리고 저쪽이 아까 말했잖아. 로브를 잘 보기 전진을 뒤에 저쪽 서브는 들어가 있지 말라는 얘기. 어차피 러브가 못 치잖아, 서로. 그러니까 빠져 있어. 아니, 이건 쉬는 시간인데 뭔 상관이야.
맞아, 하지마, 하지마. 귀 들어오지도 않은 잔소리. 근데 그렇게 못 쳐. 아, 얘 한 개를 듣고 한 개를 흘러. 시키는 대로 치다가 다 날려먹었어.
아니, 에이티피도 지금 쉬는 시간에는 코칭 되는데.
자, 마지막까지 집중해야 돼.
중요하다, 이게.
됐다, 이거. 와!
매치, 매치. 어. 이십오. 근데 우리가 좀 더.
아, 그치, 매치. 매치도 아니고. 아! <laughs>
야, 찍어, 찍어, 빨리 찍어. 야, 이건 뭐, 우승한 거랑 다름없다. 야, 고생했다.